나온다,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제 곧 나옵니다 이제. 난 짜장면 먹을 거라서.
나 짜장면 먹을 거라서.
여긴 앞접시 없나?
아, 앞접시 필요 없어. 그냥 먹어야지. 뭐 앞접시 필요 없어.
나 말이야, 나.
매운 거요?
매운 거.
오늘 짜장면.
짜장면.
개 뜨거울 것 같아.
홍합 다 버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우리 짜장 먹어.
우리 짜장 먹어. 빨리 짜장 먹고 비켜줄게. 자리.
왜 비켜줘?
어?
상관없는데.
이게 잘 나오지. 원래 여기서 먹는 사람이.
응. 우리 빨리 먹고, 우리 뜨거워서 이거. 빨리 먹고 갈게 우리. 아, 너무 뜨겁다 이거.
아, 이것도 뜨거워. 아, 장난 아니네.
우리 뜨거워 그거. 그럼 먹는 거야. 이거 못 먹는데 뜨거워서 이거는.
아, 난 뜨거우면 나 못 먹는데.
안 뜨겁네.
뜨거워. 물 좀 먹어봐.
천천히 먹으면 되지. 뭘 그렇게 저거 하려고.
아, 빨리빨리 보니까 죽는다고 자리.
이거 먹을래?
안 먹어. 아, 우리 먹겠냐고.
매워 뒤지겠네 먹겠냐고.
줘, 줘.
매워 뒤지겠네 먹겠냐고. 아니, 그러면 안 돼. 그거 왜 보냐고.
왜?
뭐가 아니야.
왜?
이게 뭐하니? 푸파하냐?
먹고 나간다고. 먹고 하라고.
너 하라고 도와주 비켜주는 거야, 우리.
우리 비켜주는 거라고. 원래 먹는 사람 비켜줘야 돼.
등침 도는데? 뭐 봐. 푸파네, 이 새끼.
뭐하냐? 나도 남았는데.
뭐하냐?
아, 먹어. 아. 빨리 먹어.
천천히 먹어.
나가게. 아, 빨리 먹어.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나가게. 아, 씨. 빨리 먹어. 아이씨. 빨리 먹어. 나 가게. 아이씨. 됐어.